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칠 절부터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그들이 인간적으로 나약해서가 아닙니다. 인생을 지혜롭게, 삶을 참되게 살 수 있는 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이 많이 있지만 수많은 영성가들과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살았습니다. 문제 앞에서 낙심하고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환경과 조건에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버텼고 소망하면서 조금씩 전진해 갔습니다. 신앙 공부, 믿음의 진보에는 속성 과정이 없습니다. 혹시 속성으로 믿음의 진보가 일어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빨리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가, 얼마나 민첩하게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통회 자복하며 엎드리는가, 얼마나 견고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잘할 수 있고 익숙한 일도 얼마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사는가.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진다면 믿음의 진보도 빨리 일어나겠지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신앙의 성장은 고난의 골짜기를 주님과 동행하면서 마음속에 있는 크고 작은 쓴뿌리를 잘라내면서 일어납니다. 주님의 은혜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을 넘어서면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진보가 일어나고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따라가면서 영적 성장이 일어납니다. 주님과 동행한 흔적들이 평생 쌓이다 보면 좌우로 에워싸이는 것 같은 상황 앞에서 주님을 향해 바짝 엎드리는 겸손함과 지혜를 갖게 됩니다. 지난날에 대한 회한이나 미련보다는 주님이 이루실 일에 대한 소망과 기대로 눈을 들어 다가올 시간과 미래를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라는 기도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듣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귀로 듣고 이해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듣고 가슴으로 듣고 이해해 적절한 행동을 취하는 행위까지 나가는 들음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가슴으로 듣는다고 이해했습니다.
우리 처지를 공감하고 이해하면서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귀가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다고 이해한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시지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소리를, 기도하는 간구를 가슴으로 듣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마음으로 듣는다는 것을 확신한다면 목소리의 크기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진심으로 그리고 전심으로 내가 하나님께 말하는 것을 신경 쓰고 구하는 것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 없는데 어떤 얼굴을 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은총의 울타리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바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하나님은 우리의 빛이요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오늘 하루 매 순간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의 은총이 필요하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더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곳에 예배자로 나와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주여 자비를 더하시고 주님의 친밀함을 깨달아 알게 하소서. 온 교회에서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 손 내밀어 붙잡아 주시고 주님이 함께함을 깨닫게 하소서. 온 교회는 하나님의 친, 하나님을 친밀하게 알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리고 이 설교를 듣는 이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병으로 아파하는 이들이 있다면 회복하고 온전케 하시는 능력을 더하사 그들이 치유되고 자유케 되고 온전케 되게 은총을 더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